차덕봉은 대흥면 두련리에 살던 선비다. 같은 고향에 사는 어느 문관을 따라 북청 임소로 따라가서 아객이 되었다. 무료한 객지살이 중에 우연히 관기인 초안과 관계를 맺어 아이를 잉태하게 했다. 몇 달 뒤 문관이 사건에 연루돼 파직당하여 돌아가게 되었고 덕봉도 함께 돌아가야 했다. 덕봉은 떠날 때 초안에게 이별의 증표로 부채 하나를 주었다. 그는 부채에 이런 글을 써주었다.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대흥이라 하고 딸을 낳으면 두련이라 하시오. 자기가 사는 곳이 대흥면 두련리이므로 지명으로 이름을 짓게 한 것은 뒷날 이름을 보고 아버지를 생각하게 하려는 심산에서였다. 기생은 때가 되어 딸을 낳고 두련이라고 이름 지었지만 덕봉은 알지 못했다. 북청에서 대흥까지는 천리가 넘었고 소식이 끊긴 지도 여러 해였다. 덕봉도 초안에게 부채를 주고 자식의 이름을 짓게 한 일을 까마득히 잊어버렸다. 하루는 덕봉이 학질에 걸려 위독한 지경이 되었다. 정신이 흐려져 종일 누워있으니 의식이 거의 없었다. 그때 홀연 같은 마을에 사는 선비 아무개의 종이 한양에서 내려와 편지와 보자기를 전하며 말했다. 이것은 장령 안 아무개 댁에서 전하는 것입니다. 옷과 인삼, 녹용도 있습니다. 덕봉은 매우 놀랐고 또 이상하게 여겼다. 병든 몸을 겨우 일으켜 열어보니 두련이 손수 장만해 보내준 것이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씌어 있었다. 태어난 뒤로 아버지 얼굴을 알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버지를 부르는 소리만 들어도 놀라고 또 슬픈 마음이 일어납니다. 저는 사람 축에도 낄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아버지가 살아만 계신다면 천리를 마다 않고 아버지를 찾아가 뵙겠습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아버지 얼굴을 볼 수 있다면 살아서 한이 없을 것이고 죽을 때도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 장편지에 쓴 말들이 간절하고 측은했다. 덕봉은 이를 읽고 홀연 크게 깨달았다. 그리고 초안이 딸을 낳아 두련이라고 이름 지었고 그 딸이 장성했음을 알게 되었다. 한편으로 기쁘고 다른 한편으로 슬퍼 감정을 억누를 수가 없었다. 금방 힘을 내 답장을 썼고 또 두련사라는 제목에 한시 한수를 지어서 붙였다. 덕봉은 딸이 보내준 약을 먹으면서 조금씩 병이 나아졌다.
그해 가을 두련은 북청원에게 그 사연을 담은 글을 올려 아버지를 찾아뵐 수 있도록 휴가를 달라고 간청했다. 원은 사정을 가련히 여겨 특별히 허락해 주었다. 두련은 행장을 갖추어 말을 타고 천리길을 떠나 홍주 금마천에 있는 아버지를 찾아가 뵈었다. 덕봉이 대흥에서 그곳으로 이사를 가 있었던 것이다. 부녀는 서로 부둥켜 안고 울부짖었다. 두련은 계속 머물며 아버지를 모시고 즐거워하다가 돌아오라는 명을 받아 작별하고 떠났다. 그 뒤로도 두서너 번 더 휴가를 얻어와서 뵈었는데 그때마다 반드시 오래 머무르며 차마 돌아가지 못할 것처럼 아쉬워했다. 마침내 두련은 아버지의 임종을 보고 상을 다 치르고서 돌아갔다. 군자감 전목이 충주에서 벼슬살이 할 때 그곳 기생금난을 사랑해 정이 깊이 들었다. 전목은 충주를 떠나는 날 밤 기생의 배 위에 엎드려 속살을 맞대고는 다음과 같은 맹세를 했다. 금난, 조심하여 다른 남자에게 몸을 허락하지 말아야지. 예, 서방님. 소녀 비록 연약한 여자이나 저 월악산이 무너져도 서방님을 향한 일편단심은 결코 변치 않을 것입니다. 염려 마시고 두고 보소서. 이렇게 서로 철석같이 맹세하고 이튿날 헤어졌다. 그런데 전목이 충주를 떠났다가 몇 달 후에 다시 그 기생을 찾아가니 기생금난은 이미 단월 역승의 품에 안겨 있었다. 이 사실을 안 전목은 화가 나서 얼마 전 이별할 때 철석같이 약속한 것을 왜 저버렸느냐고 추궁하는 내용의 시를 써서 금난에게 보냈다. 들으니 네가 문득 단월역승을 사랑하여 깊은 밤에 역을 향해 분주하게 다닌다지. 어느 때 무서운 매 손에 잡고 달려가서 월악산 무너짐 두고 맹세한 말 따지겠다. 몇 달 전 월악산이 무너져도 변치 않겠다고 굳게 맹세한 말을 환기시키면서 추궁하겠다는 뜻으로 쓴 시였다. 이에 금난은 다음과 같은 회답시를 지어 보냈는데 금난이 시를 지을 줄 모르므로 선비 양여공이 전목의 의시를 읽고 금난이 불러준 내용으로 대신 지어준 것이다. 북쪽에 전목 당신이 있다면 남쪽에는 역승이 있지요. 내 마음은 정처가 없는지라 구름같이 떠돈답니다. 만약에 내 맹세 때문에 월악산이 변한다고 한다면 저 월악산은 아마 지금까지 수도 없이 무너졌을게요. 사람들은 이 시를 보고 기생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명문이라 하였더라.
승상 최관이 나이 70세의 후처를 구하니 그에 응하는 혼처가 없었는데 어떤 선비 집안에서 허락하였다. 그러나 신랑 집에서 신부 집으로 혼서와 폐백을 함에 담아 보내려고 하는데 선비 집안의 처자가 최관의 나이를 듣고 몹시 슬퍼 눈물을 흘리면서 부모에게 말하여 결국 물리고 말았다. 이씨 집안에 한 처자가 있었는데 집이 가난하여 아직 결혼하지 못한 상태였다. 승상이 사람을 시켜 중매를 건네니 그 부모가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자 처자가 말하였다. 우리 집안에는 현달한 사람도 없고 부모님은 끼니도 잇기 어려운 가난 속에서 세상을 마칠 것 같으니 일개 여자가 어찌된들 무슨 상관입니까? 제 몸을 버리고 승상을 따라서 어머님 아버님을 돌봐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운이 좋아 후사를 두게 된다면 자손에게도 영광일 것이니 좋지 않습니까? 부모가 허락해 주어 마침내 아내로 삼았다. 이 씨는 한 아들을 낳고 몇 년을 함께 살다 승상은 죽었는데 그 아들 최옥류는 크게 어질어 관직이 병조판서에 이르렀고 이 씨는 종신토록 그의 봉양을 향유하였다. 크게 슬퍼하며 혼사를 거절했던 그 처자는 좋지 못한 행동을 하여 법망에 걸려 끝이 좋지 않았다. 이극배는 조선 세조 임금 때 우의정을 지낸 이인손 대감의 아들인데 그 또한 성종 임금 때 영의정을 지냈다. 이 이극배가 10살 남짓 했을 무렵 최씨성을 가진 시골 선비 한 사람을 집으로 모시고 와 개인 선생으로 삼아서 이극배를 가르치게 했다. 이해 이극배 집에서는 어린 여종 하나를 최씨 선비에게 고정으로 배치하여 식사를 날라오게 하고 모든 심부름을 도맡아 하도록 했다. 이렇게 해서 이 여종이 늘 최씨 선비 주위에 있게 되니 외로이 혼자 거처하는 최씨 선비는 이 여종에게 마음이 끌려 밤이면 좀 불러보고 싶은 충동이 태산 같았지만 좀처럼 기회를 얻지 못하고 안타까워하기만 했다. 선비 밑에서 글을 배우고 있는 이극배가 이를 눈치채고 하루는 최씨 선비에게 말했다. 훈장 어르신, 어르신께서 저 여종에게 마음을 두고 계신 듯 하온데 소생이 주선에 올릴까요? 얘야, 넌 아직 어린데 그런 눈치를 다 챘단 말이냐? 선비는 이렇게 말하면서 겸연쩍어했다. 그리고 최씨 선비는 외롭고 쓸쓸해 그럴 수만 있다면 좋겠는데 어떻게 잘 되겠느냐고 말하면서 역시 웃었다.
이에 이극배는 아무 말 없이 안으로 들어가 이 여종이 관리하는 부엌에서 은그릇을 하나 몰래 훔쳐 나왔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창고 안으로 들어가서 항아리 속에 담긴 재 밑에 깊숙이 넣어 숨겨두었다. 옛날에는 양잿물이나 빨래비누가 없었기 때문에 아궁이에서 나무가 타고 남은 재를 모아 잘 간수해 두었다가 빨래할 때에 이 재를 물에 풀어 빨래를 했다. 그래서 이 재를 모아서 항아리 속에 담아 창고 안에 넣어두고 사용했는데 그 항아리 안 재 속에 은그릇을 숨겼던 것이다. 이극배는 이렇게 해놓고 최씨 선비에게로 와서 이 사실을 알리고 앞으로의 계책을 선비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렸다. 이튿날 집안에서는 그 여종이 은그릇 하나를 잃어버렸다고 소동이 벌어졌다. 여종이 은그릇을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하니 마침내 여종은 그 벌로 매를 맞아야 할 처지에 놓였고 이렇게 되니 여종은 사방으로 다니면서 점을 쳐보았지만 은그릇을 발견할 수가 없었다. 여종이 걱정을 하면서 울고 있을 때 이극배가 여종을 가만히 불러 이렇게 이르는 것이었다. 예, 내가 글을 배우고 있는 최씨 선비가 점을 매우 잘 친단다. 말하지 않아 아무도 모르고 있지만 사실 선비가 점을 치기만 하면 반드시 맞히니 너 울지 말고 최씨 선비에게 가서 점을 좀 쳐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해봐 하고 가만히 귀뜸해 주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여종은 눈이 번쩍 뜨여 당장 최씨 선비에게로 달려와 점을 쳐 은그릇을 꼭 찾아달라고 매달리다시피 애원했다. 최씨 선비는 이극배와 약속이 되어 있었으므로 시치미를 떼고 여러 번 사양하다가 말하기를 내가 점을 치는 일은 숨기고 있으므로 밝은 대낮에는 곤란하니 밤이 깊은 다음에 조용히 다시 혼자 찾아오너라 하고 은밀히 일렀다. 이 말을 들은 여종은 평소 최씨 선비가 자기에게 은근한 정을 품고 있음을 눈치채고 있었으므로 곧 무슨 뜻인지 이해했다. 그리하여 여종은 몸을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고는 밤이 깊은 뒤에 선비의 방으로 들어갔다. 여종은 선비 앞에 공손히 절을 올리고 앉아 은그릇을 꼭 찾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울면서 애원했다. 이때 최씨 선비가 여종의 손을 잡고 끌어당기면서 은그릇은 반드시 찾아줄 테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하고는 힘껏 품에 안았다. 최씨 선비는 평소에 애만 태우던 그 정감을 마음껏 발휘해 여종을 안고 누워 깊은 정을 나누었다. 그리고는 옷을 입고 앉아 점치는 흉내를 내며 창고에 항아리가 있구나.
그 속에 담긴 재를 뒤져보아라 하고 일러주었다. 이에 여종은 곧바로 달려가 항아리 속에서 은그릇을 찾아냈다. 그리고 다시 선비방으로 달려와 울면서 고맙다는 절을 올렸다. 여종은 그렇게도 걱정했던 은그릇을 찾았고 또 평소에 선비를 뒷바라지하면서 느꼈던 친근함까지 겹쳐 이날 밤 다시 선비의 품에 안겨 감격스러운 한 밤을 보내고 새벽에 나갔다. 여종은 너무나 좋아서 최씨 선비가 점치는 일을 비밀로 하라는 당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안방마님에게 가서 자랑삼아 이렇게 이야기했다. 마님, 도련님을 가르치는 선비 어른이 점을 쳐서 은그릇을 찾았습니다. 정확하게 창고한 제 항아리 속에 있다는 것을 일러주었습니다. 정말 너무 잘 마치었습니다요. 안방마님은 여종의 말이 너무 뜻밖이라 어리둥절해하다가 기이한 일이라며 감탄했다. 이날 밤 안방마님이 남편 이인손 대감에게 이 얘기를 하니 대감도 매우 신기하게 여겼다. 이런 일이 있은 얼마 후 중국에서는 황제가 옥새를 분실하여 대소동이 일어났다. 그래서 중국의 여러 점쟁이가 점을 쳐보았지만 찾지 못하고 조선에 점 잘 치는 점쟁이가 있으면 중국으로 보내라는 연락이 왔다. 이에 우리 임금이 대신들을 모아놓고 물었다. 우리나라에 잘 알아맞히는 점쟁이가 있으면 말해보시오. 예 전하, 신 이인손 아래옵니다. 신이 집에 신이 자식을 가르치는 선비가 점을 매우 잘 치옵나이다. 임금의 물음에 이인손 대감이 이렇게 아뢰니 임금은 곧 최씨 선비를 중국에 보낼 수 있게 주선하라고 하명했다. 이렇게 되니 점을 칠 줄 모르는 최씨 선비는 이제 죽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이극배를 보고 점을 칠 줄 모르는 사람을 거짓으로 꾸며 이제 중국까지 가서 꼼짝없이 죽게 되었다고 하면서 걱정했다. 이 말을 들은 이극배는 차분하게 말했다. 훈장 어르신, 매우 좋은 기회를 얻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소생의 계책을 들으십시오. 지금 중국은 평온한 시기이니 옥새를 훔친 사람은 분명히 궁중 내부 사람의 소행일 것입니다. 소생이 지금부터 꾸미는 계획대로 하시면 반드시 옥새를 찾을 수 있을 것이오니 잘 들으소서. 이렇게 말하고 중국에 가서 행할 계책을 최씨 선비에게 자세히 일러주었다. 최씨 선비는 곧 이극배가 일러준 계책대로 하기로 하고 중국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먼저 황제에게 아뢰기를 먼 길을 왔으므로 10일간 안정을 취하게 해주소서 하고 10일간의 여유를 얻었다. 그리고 10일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쉰 후에 다시 황제에게 아뢰었다. 신이 점을 치니 조선의 시골에 있는 신이 집에 오늘 아침 화재가 발생하였사옵니다.
따라서 마음이 번거로워 조금 더 여유를 주셔야 하겠나이다. 이 말에 황제가 의심을 품고 사람을 급히 조선으로 파견하여 알아보게 하니 다녀온 사람이 아뢰는데 정확하게 그날에 시골 선비의 집이 불에 타 잿더미로 변했다고 보고하는 것이었다. 이것은 물론 선비가 중국으로 가기 전에 이극배와 말을 맞추어 놓았고 이극배가 그 약속한 날에 시골 선비 집에 가서 불을 질렀기 때문이었다. 이 말을 들은 황제는 감탄하며 시간이 필요하면 얼마든지 시간을 더 주겠다고 말했다. 최씨 선비가 이러고 가만히 살펴보니 중국에서는 조선에서 온 점쟁이가 매우 영리하여 아무리 숨겨놓아도 반드시 찾아내어 마친다는 소문이 중국 전역으로 번지는 것이었다. 이후 최씨 선비는 일부러 매일 밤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고 방 안에 꼿꼿하게 앉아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중에 한 사람이 문 밖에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하며 애원했다. 선비는 이극배의 계책이 정확하게 맞는다고 생각하고 긴장하면서 위험 있는 목소리로 무슨 사연인지 말해보라고 했다. 이에 그 사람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소인은 궁중에서 이를 보는 아무개입니다. 그 옥새를 소인이 훔쳐서 궁궐 후원 연못에 던졌습니다. 필시 대인께서 점을 쳐 알고 계실 것으로 생각되어 이렇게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왔습니다. 제발 제 이름만은 숨겨주시면 크게 사례하겠습니다. 소인은 궁중 옥새 관리인과 감정이 상해서 그 사람이 벌을 받게 하려고 옥새를 훔친 것이지 다른 뜻은 전혀 없었습니다. 선처를 바라옵니다. 이러고 울면서 비는 것이었다. 이에 최씨 선비는 다 알고 있었다고 말하며 선처하겠으니 물러가 있으라고 해서 그 사람을 안심시켜 돌려보냈다. 본래 이극배가 이런 방법으로 하면 틀림없이 범인이 목숨을 구해달라고 자진해서 찾아올 것이라 했는데 그 계책이 꼭 들어맞은 것이었다. 선비는 어린 이극배의 용의주도한 계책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다. 이튿날 선비는 의젓하게 황제 앞에 나아가 아뢰었다. 신점괘를 얻었나이다. 사람을 동원해 후원 연못에 물을 퍼보시옵소서. 옥새를 찾을 수가 있을 것이옵니다. 이 말에 황제가 즉시 명령하여 연못에 물을 퍼내게 하니 과연 연못 속에서 옥새가 나왔다. 이어 선비는 다시 아뢰었다. 점괘에 옥새를 훔친 사람 이름이 거명되면 황제에게 불길하다고 나와 있사옵니다. 더 묻지 말아주시옵소서. 이렇게 해서 선비는 약속대로 훔친 사람을 숨겨주었다.
이날 밤 간밤에 왔던 그 사람이 다시 문 밖에 나타났다. 그는 고맙다고 사례한 다음 많은 보물을 두고 갔다. 이어 황제도 큰 상을 내리고 잔치를 베풀어 칭찬했는데 잔치 자리에서 선비는 황제 앞에 나아가 엎드려 아뢰었다. 황제 폐하, 신 중대한 문제를 해결하느라 너무 정력을 소모하여 이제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었사옵니다. 천하의 명령을 내려 신에게 점을 쳐달라는 일을 금지해 주시옵소서. 이래서 최씨 선비는 황제의 명령으로 더 이상 점을 치지 않아도 되었고 고국으로 돌아와서도 광질이 생겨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다고 선포했다. 최씨 선비는 이극배가 장성하여 급제한 후에 고향으로 내려가 중국에서 받아온 보물로 부자가 되어 잘 살았다. 그리고 이극배 집에 그 여종을 데리고 가서 첩으로 삼아 한평생 한 집에서 아내와 함께 의좋게 살았다. 그러나 이극배의 계책에 의하여 거짓으로 꾸며 점을 쳤다는 이 사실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고 이 얘기의 사실 여부 또한 확인된 바 없다고 한다.